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진아빠의 네트워크 실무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요 제가 네트워크 관리사 2급 실기 문제 중에 NOS 중에 서비스 문제를 복원을 좀 해와봤어요. 자, 문제를 한번 살펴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NOS 문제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어떤 메뉴에서 빨리 찾느냐가 가장 관건이에요. 그래서 문제를 풀기 전에 보시면 핵심이 되는 단어들이 있죠. 이런 NTFS 파일이나 암호화 이런 파일 있잖아요. 이런 제목이 있는 것을 빨리 찾아야 돼요. 그리고 암호화됐다고 하니까 영어로 보면 encryption이라고 될 수 있죠. Encryption. 예. Encryption 파일이 이런 단어가 있는 서비스를 빨리 찾는 게 중요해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자, 현재 이 서비스를 이걸 시작하고 동시에 자동으로 실행이 되도록 하라고 되어 있네요. 자, 요걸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에뮬레이터를 실행을 해보면 되겠죠. 자, 창을 조금 줄일게요. 자, 에뮬레이터 실행해보면, 자, 여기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단어가 뭐냐면 암호화 혹은 NTFS, 그리고 이제 이거를 자동으로 시작하고 부팅 시에 자동으로 되도록 하라. 이게 가장 핵심적인 단어죠. 자, 그러면 서비스 관리자에 가셔서 에뮬레이터를 실행하세요. 자, 에뮬레이터를 실행해 보면 자, 이렇게 나오죠. 아까 문제가 뭐였죠? 자, NTFS 혹은 암호화를 먼저 찾아야겠죠. 자, 그러면 자, 영어로 encryption이라는 단어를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에서도 보시면 encryption 관련해서 여기 있네요. 보시면 여기 있죠. NTFS 있죠. 자, 요거를 서비스를 이렇게 설명을 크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든지, 만약에 이걸 못 찾았다고 하시면 암호화를 먼저 찾으시면 되는데요. 요거는 가나다 순으로 돼 있으니까 이렇게 고칠 수 있어요. 그러면 영어가 처음에 나오지만 나중에 가나다 순으로 나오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암호화 이형이 되니까 이형 다음에 이렇게 찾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찾으시면 아무래도 조금 빨리 찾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요거를 자, 더블 클릭 해보시면, 자, 얘가 지금 보시면 시작하고 자동으로 시작하게 하라 했잖아요. 근데 지금 현재 서비스가 중지되어 있고 수동으로 되어 있으니까 일단은 서비스를 시작을 시켜주고, 자, 그럼 시작이 됐죠. 근데 수동이 아니고 자동으로 시작하라 했으니까 이렇게 자동으로 고쳐주시고 확인하시면, 자, 우리가 문제에 주어진 게 어떻습니까? 문제에 주어진 게 서비스를 시작하고 자동으로 하랬죠. 자, 그러면 시작하고 자동으로 되어 있네요. 이런 식으로 자동은 자동끼리 봐주고요. 시작은 시작끼리 이렇게 봐주게 되면 이 문제는 제대로 풀었다고 보실 수가 있겠어요. 자, 이렇게 서비스가 어디에 있는지 빨리 찾는 요령을 자기만의 노하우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문제는 간단하게 풀어드렸어요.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